네, 안녕하세요. 도와주세요. 꺠끼박사님. 할 수 있어요. 있어요.
노잼이다 우리 진짜. 합주실 앞에 할 수 있어 연구소라는 데가 있거든요. 여기에 꺠끼 박사님이라는 어메이징한 <laughs> 어, 분이 계셔서 잠시 소개를 <laughs> 지금 바쁘셔서 <laughs> 꺠끼 박사님이 연결해 주셔서 저희는 오늘 어, 저기 보시면 엘카바의 버스킹 콘서트라는 곳에 공연을 하러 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도와주세요. 꺠끼박사님. 할 수 있어요.
나 혼자서 뭐 할 게 없는데?
중간에 하나씩 끊어가.
그냥 한 번에 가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한 번에?
네네.
한 번에? 야. 이 꽁서트에 온 많은 사람들에게 우리 환영의 인사를 한번 해볼까?
반가워요. 안녕. 꽁서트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야, 파비앙, 너 아까 공연 봤지? 오, 여기에 있는 드럼도 치고, 오, 그래, 여기에서 어, 파란별이라고 신나는 어, 힐링 매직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감성 매직. 그래, 어, 파비야, 너 잠깐 여기 가서 응원 좀 해줘. 자, 그래. 어, 차차차. 그래요.
와.
아니, 한 송이 꽃이 듭니다. 왜 이렇게 도망가요? 도망가지 마요, 도망가지 마요. 도망. 자, 빨간 열정과 열정, 뜨거운 열정과 열정. 어, 오늘은 모두 빨간색이에요. 여러분, 코로나로 힘들고 어렵다고 좌절하지 마세요. 옆에 누군가 여러분 손을 잡아줍니다. 어떻게? 둘, 셋.
오! 와!
와. 네. 와, 여러분 서로 손에 손을 잡을 수 있어요.
있어요.
정지 눌렀지.
마무리 멘트?
네.
배고파요.